한국 유학생 필수 지침, 성폭력, 성희롱, 몰랐다고 면죄될까? 안녕하세요, 유학생 여러분. 한국 유학생활 잘하고 계신가요? 낯선 환경에서 한국 문화를 배우고 친구들을 사귀는 즐거운 경험도 있지만 때로는 예기치 않은 위험에 놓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성폭력 및 성희롱과 관련해 쉽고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혹시 설마 나한테 그런 일이 생기겠어? 라고 생각하시나요? 안타깝게도 성폭력과 성희롱은 언제 어디서든 발생할 수 있습니다. 신체적 접촉뿐만 아니라 원하지 않는 성적인 말이나 농담, 불쾌한 사진이나 메시지를 보내는 것, 그리고 동의 없이 사진이나 영상을 촬영하는 것도 모두 성범죄에 해당합니다. 한국에서는 국적과 상관없이 이러한 모든 행위를 강력한 법으로 금지하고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피해자라면 주저하지 말고 즉시 신고하세요. 학교 내 성희롱은 학교 상담센터나 국가인권위원회 1331에, 직장 내 성희롱은 고용노동부 1350에 전화로 신고할 수 있습니다. 불법 촬영이나 스토킹, 협박을 당했다면 즉시 경찰서 112에 전화해 도움을 요청하세요. 반대로 가해자가 되면 어떻게 될까요? 외국인이 한국에서 성범죄를 저지르면 한국인과 동일한 처벌을 받습니다. 다만 형사처벌을 받으면 강제 출국될 수 있으며 다시는 한국에 입국하지 못할 수도 있다는 사실이 조금 다를 뿐이죠. 낯선 문화를 핑계로 몰랐다고 말하더라도 이는 결코 용납될 수 없는 일입니다. 한국어가 서툴러서 신고하기 두려워요. 불법 체류자인데 보호를 받을 수 있나요? 직장에서 성폭력 교육을 받으라고 하는데 필수인가요? 궁금한 점이 있다면 AI를 활용해보세요. 지금 바로 K-MOOC 강좌를 수강하고 외국인 유학생을 위한 맞춤형 AI를 만나보세요.